전세계 EEZ 순위 나 일본은 8위다 です. 무려 447만 제곱킬로미터를 가지고 있다 です. 그리고 일본 본토를 포함한 나가사키, 오키, 리시미, 센카쿠, 류큐, 카고시마, 제도와 오키나와 이외 수백 개의 작은 섬들을 가지고 있다 です. 존나 알박기로 때려박았구만. 어딜 순위권 바뀐 놈이 말을 꺼내냐 です. 지금 누가 알박기 소리를 내었어? 알박기 하면 역시 본토를 포함하여 알래스카, 괌, 하와이, 미국령 사모아 등 여러 곳에 박아둔 이 미국님 아니겠어? 무려 1140만 제곱킬로미터의 순위도 2위라고! 그를 뛰어넘는 나 프랑스 1170만 제곱킬로미터를 가지고 있는 우리 프랑스님은 1위라고! 이렇게 많은 섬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그래, 니 잘났다 이거사. 독립도 안 시켜주는 게 자랑이다 이거사. 그렇다 です. 어딜 강제로 알박기 한 게 자랑이라고 그래 말하냐 です. 아 몰라, 다 꺼져. 안 들려 안 들려. 근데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않니 일본아.